자, 이십이 번 볼게요. 어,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각 A와 각 B, 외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P라고 합니다. 네, P에서 에이비 그리고 비씨의 연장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디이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디피 넓이가 나와 있네요. 이게 육이고 피씨의 넓이가 사라고 나와 있을 때 에이씨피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는 게 문제입니다. 외각의 이등분선, 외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지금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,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이렇게 그렸는데 이게 생각보다 크게 어렵진 않아요. 답 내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이거 지금 잘 보면은 지금 P에서 에이씨에 그냥 수선의 발만 하나 내려 그리면 돼요. P라는 점에서 여기 수선의 발을 딱 내려 긋는 순간부터 이 삼각형, 이 삼각형이 합동이 됩니다. 그죠? 왜냐면 각도 두 개 똑같죠? 구십 도, 구십 도 똑같죠? 피씨를 공통으로 씁니다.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돼요. 같은 원리로 이거랑 이것도 합동이 돼요. 공통으로 쓰죠? 각도 똑같죠? 구십 도, 구십 도 똑같죠? 직각, 빗변, 각도까지 알에이치에이 둘 다 알에이치 합동이 되죠. 그럼 이 넓이가 육이야. 당연히 이 넓이도 육이겠죠. 여기가 사예요. 얘도 사입니다. 근데 에이씨피의 넓이는 두 개 더하면 되니까 답은 십 제곱센티미터가 될 거예요. 쉬운 문제죠.